부팅 째야지.
복수혈전 하자. 부팅 째는 거야?
어.
나 정문 나오는 거 구경해. 올박스 얘 부팅 아니야.
부팅 아니다. 음.
아야.
이걸?
이걸? 하나 더 있을 텐데.
아, 뭔데? 어, 씨발.
미션 실패.
이걸?
레드팀 승리.
어, 체크하는데 죽었어. 너 영상 이기면 올리냐?
어?
이기면 올려?
음.
아.
아니지. 아니, 왜? 말 걸지 마, 이씨.
아, 씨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니, 저도 올려.
아, 저도 올려?
응. 다만 이기면 더 좋을 뿐이지.
그렇긴 하지. 잘.
나 뭐야?
아, 또 삼 권이야. 씨발, 싫어. 저리 꺼져! 하지 마. 아, 씨. 아, 에바야, 삼 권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, 삼 권, 아, 삼 권 빼달랄까?
아니, 그냥 해.
아, 그래.
한 번 쓰기 전에 하나를 밟아주자.
그래. 야, 또 날랐다.
역시 핑크. 터널 까주면
나이스. 얘 안 보여.
얘가 아까 마차했어. 도망간다.
다운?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삼 번 유지. 삼 번은 개나 소나 특히 뒤에인데. 특히 많이. 코스.
네, 오케이. 나 뒤치기 간다.
어, 뭐야, 왜 저기 있어?
가지 말아야겠다. 질렀겠다. 뒤로 따라가. 뒤드시고요.
맛있어?
어, 뭐야.
깜빡!
쌍년, 아. 아, 뭐야, 에바야. 뭐야, 씨발.
미션 성공.
나이스?
아니, 무슨 개새끼가 여기까지 나왔다 멈추고 다시 나와.
존나 총 들고 있었어.
특이하네. <laughs>
어, 없네 하고 총 들는데 갑자기.
쟤도 당황했을 거야.
어, 야, 미치겠네.
두 명이었어?
뭐 하나밖에 안 보였어.
오케이. 어.
이걸? 음. 이야.
미션 성공.
야,
그래.
팀 승리.
씨발. 그냥 뒤지는 거야. <laughs>
<laughs> 뭐지, 이
음.
어제 그냥 독샷 하는데 여기 여잔가?
이름부터가 뭔가 여자 같은데? 방 안 보여?
안 보여.
리벤지 샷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여리여리.
아, 열이 귀여워.
아, 너무 여리여리한데, <laughs>
<laughs> 부팅 한번 해줄게.
이거 백 퍼센트 붙으면. 아니.
나이스. 야, 와, 다운!
아, 나이스.
미션 성공.
야, 뭐, 뭐, 왜 불러?
블루팀 승리.
<laughs> 나이스. 뭐, 불렀죠? 음. 과자 맛있네, 역시. 야, 맛동산 개꿀맛.
아, 나도 뭐 좀 먹을까? 아, 출출한데.
이게 왜, 왜 털리냐? 야, 실각 짧게.
맞춰지. 맞춰. 아, 야, 이거, 아, 개 아깝다, 진짜. 와.
야, 빼꼼 뭐야?
와, <laughs> 빼꼼들은 뭐야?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<laughs> 아, 나 진짜 아깝게 못 잡았다. 아, 내가 더 빨랐는데.
빼꼼.
하나 짤.
왜 빼꼼?
빼꼼. 어, 됐다.
어디서 빼꼼이야? 얘 뒷길.
폭바짐이에. 다운.
응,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사 번 타자 정했어.
<laughs>
<laughs> 왜 실각 짧게?
아, 실각, 아, 실각 앉아있네. 일어서 있으면 잡은 건데. 방 반등세.
왜? 아, 정나.
<clears throat> 어?
어, 뭐야?
미션 실패.
<laughs> 뭐야, 어.
블루팀 승리.
야, 그 뭐냐, 정면 억울 한번 끌어봐.
얘도야?
내가 맞춰 볶아줄게.
오케이. 내가 또 어그로 안 해.
일 탄, 아, 일 탄 아니네.
또 어그로 하나는 한 어그로. 배고파.
야, 뭐야, 아, 뭐야, 잣됐다, 야, 아, 뭐야. 아, 야, 방 왔다. 뒤치기, 아, 씨발. 아다리가 이렇게 걸리냐? 이 새끼 그냥 뛰는데?
어.
삼 건 들고 뛴다. 뭐야, 뭐야.
뭐 하는 거야?
아까 나가 연. <laughs> 뒷돈 먹고 필 됐나 보다. 아, 아깝다.
나오니라. 마, 나오니라.
정면 점프하겠다, 점프.
누나 뒤치기 와?
정면 점프할 거야.
오야, 뭐야?
아, 나이스!
미쳤나,
레드팀 승리.
아, 좋아.
좌우 흔들어 제끼. <laughs>
<laughs> 안전하게 일 라만 더 따자.
부팅!
오케이, 오케이. 같이 나가, 같이 나가.
내가 날아가서 갔다 올게. 야, 완배. 완배.
오케이, 어, 나이스.
하나 더 있나, 완배? 완배 하나 더.
나 개구 탈게.
오케이.
야, 개구폭 까졌다. 야, 방 앞에서 깐 거.
오케이. 정면 딱 나올 타이밍. 오! 야, 정면 나왔다.
정면 나왔다, 정면 나왔다.
뻥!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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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피, 피, 피.
한 대 더, 한 대 더!
아, 내 거야!
야, 한 대 더! 제발 잡아줘.
내 거야!
아, <laughs>
나이스!
레드팀 승리.
내 거야, 임마. 왜 내 걸 뺏어 먹냐고?
아니, 피가 삼십, 삼십인데 데미지 십팔 떴어, 이번엔. 어, 에바야.
싫어?
싫어?
아무 생각 없이 방을 뛰어가서 곧 탭을 밟으면
야, 정면, 저, 정면 안 보여. 야, 원배 부팅. 짤. 하나 더. 하나, 아, 야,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
야, 피 구십구.
폭 조심해. 얘 빠졌다.
꼭 빠졌다.
아, 큰문, 아, 큰문 폭 깔라 했는데, 아.
아, 뭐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폭 깔라다가, 폭 씹혀갖고 그냥 왔는데, 씨발, 큰 문이네.
까지. <laughs>
아, 슈발.
개오바.
개오버.
나 이거 싸운다.
뒷, 뒷부, 뒷부, 뒷부.
마, 나오나?
야, 원배, 원배 쪽, 실각?
뒤치봐.
맞춰디다, 맞춰디. 나이스, 짤.
예.
댓글.
방압에서 폭 간다. 아야, 완배.
원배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맞춰지, 맞춰지.
오케이.
야, 뒷길, 뒷길, 뒷길. 아, 나이스.
짤!
미션 성공.
<laughs>
레드팀 승리.
어.
아, 여기서 딱 아가, 아가리 털라 했는데, 아.
에이, 아가리 뛰지 말자.
스고용. 아.
오, 롱전 가자.
아, 오케이. 니가 닦고 와라.
야, 안 된다.
정리해, 열이 정리해.
뭐야, 없어. 야, 롱전 하나 줘봐.
어, 뭐 없어? 아, 뭐야.
행복해버리자.
행복해버리기.
미션 성공.
야, 먹어봐라.
무빙, 무빙.
먹어봐.
아, 나 맞았어, 씨발. <laughs>